공직자의 재산 신고 관련으로 어제 오늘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러한 자료 제출이 성실히 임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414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폐회 중 환경도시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응원하며 격려합니다. 요청에 따라 제주특별자치도 공식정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인사청문회로 지금 회의를 책임자로 임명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직자의 재산 신고 관련으로 어제 오늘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러한 자료 제출이 성실히 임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저를 포함해서 존경하는 의원님 질의해 보게 되면은 ESG 경영, CSR 경영 등 여러 가지 질의 내용을 보게 되면 본인의 입장과 견해가 저는 안 들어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내용이 없는 부실한 자료를 가지고 인사청문회를 한 적은 지금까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를 보게 되면은 정말 도의회 그리고 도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 서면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자료가 좀 미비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정회를 해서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을 좀 모아가지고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들의 어떤 도민을 대신한 정회를 해서 제 위원장실에서 우리 간담회를 좀 나누고 그다음에 지속에 대한 부분은 그곳에 논의한 결과에 따라서 그렇게 해서 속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원장실 잠깐 와주십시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단순히 통과 의례로만 생각하는 것인지 또는 관련 규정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인사청문회 준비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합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회의 일정에 따라 원만히 진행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위원회는 간담회 결과 일부 자료의 재제출과 보완을 요구하기로 하였습니다. 우선 공직자윤리법 제4조에 따른 재산 관련 신고 자료의 제출, 위원회의 제출 자료의 미비점을 보완 후 4월 3일 오전 10시까지 제출토록 하고 다시 제출된 자료의 재검토를 통해 4월 5일 10시에 청문회를 다시 실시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